네, 오늘은 지금 팍세로 넘어가려고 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팍세로 넘어가는 버스가 8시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슬리핑 버스로 타고 가고, 저 말고도 서양인 관광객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여기 기다리시는 분들 다 팍세 가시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표 발권. 여기서 하나 봐요. 지금 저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빨리 가서 볼라벤 고원 한번 가보고 싶네요. 아, 방금 짐 실다가 노트북 가방 떨어뜨려가지고 혹시나 몰라서 확인해보니까 힌지가 고장났습니다. 앞으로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8시 출발이라서 뭐 먹을 것 좀 간단하게 사려고요. 마트 들어왔습니다. 이게 제가 오늘 타고 갈 버스입니다. 저번에 루앙프라방 넘어올 때 탔던 버스랑 똑같은 것 같아요. 2층에다가 침대 형태로 되어 있는 그 버스인 것 같습니다. 이제 7시 반이라서 이 앞에서 기다리도록 할게요. 언제 갈지 모르니까. 그리고 간단하게 먹으려고 빵도 하나 샀습니다. <laughs> 유리 깨져 있는 거 보세요. <laughs> 이제 탑니다. 네, 혼자 타는 게 아니었어요. 같이 가야 됩니다. 10시간 가야 되거든요. 큰일 난 것 같네요. 여러분, 너무 좁아가지고 한숨도 못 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잠깐 휴게소 들렸는데 아까 샀던 빵이나 먹으려고 나왔어요. 이거 뭐야? <laughs> 귀엽네. 타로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아까 버스에서 한쪽 뜯어 먹었어요. 하나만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안에 앙금이라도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맨빵이네요. 막 맛있진 않습니다. 또 비 온다. 아, 이제 도착했습니다. 지금 14시에요, 14시. 어제 20시부터 버스 탔으니까 18시간? 18시간 걸렸네요. 근데 6시부터 픽업 서비스 받는다고 버스 탔었으니까 2시간 더하면 20시간 걸렸습니다. 팍세까지 오는데. 아, 오래 걸렸네요. 빨리 가서 체크인하고 팍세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에서 왔네? <laughs> 네, 저는 호스텔에 체크인을 마치고 바로 TadFane 폭포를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 중 가장 큰 거라서요. 오늘 바로 가보고 가서 집라인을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집라인을 한번 타볼 생각입니다. 가는 교통편이 마땅치 않아서 일단 오토바이를 빌려서 가기로 했고 가는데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빨리 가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네요. 아, 여러분 너무 추워요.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요. 아니, 현지인분들 다 바람막이 입고 긴바지 입고 다니는데 나만 반바지야. 너무 추워. <laughs> 도착했습니다. 오는데 너무 춥더라고요, 진짜. 여기 입장료 2만 깁이랑 주차료 5천 깁 내서 25,000 깁 내고 들어왔고요. 일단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원래 여기서 폭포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안개 껴서 하나도 안 보이네요. 집라인이나 타고 가겠습니다. 아쉽네요. 집라인도 오늘 타면 별론 거 아닌가? 이렇게 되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여러분, 고민했는데 그냥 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하루 종일 비가 예보돼 있어가지고 어차피 내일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고 내일까지만 있고 그 다음날 캄보디아로 떠날 예정이라서 오늘 아니면 탈 수 있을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그냥 타도록 하겠습니다.
Sit down and hold here. Yes.
예?
Hang on. Yes.
또?
Wait, wait. When you go, when you give a signal and you move slide and put here.
Yeah?
Yeah, you see. Okay, let's go.
Yeah? 오! 오!
สวยพี่
Good! 재밌겠는데요? <laughs> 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원래는 커피 마시는 거 있어서 커피 마시는 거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안 된대요. 그래서 그냥 집라인만 타기로 했습니다. 와, 오, 안개 때문에 더 느낌 있어 보입니다. 오,
ปล่อยเด้อ
와, 와, 이거 보세요.
오케이.
ข้างบนได้ไหม
코스가 다양하네요. 뭐 트레킹 코스도 있나봐요. 근데 맨 처음에 봤던 그 풍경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안개가 껴서 하나도 못 볼 줄 알았는데 운이 좋았네요. 딱 운 좋게 딱 거쳐가지고 잘 봤습니다. 저 운 좋은 것 같아요. 저 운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행하면서. 끝나고 가서 뭐 좀 먹어야겠어요.
Okay, sit. Yeah, no break. Two hand. Two hand. Yeah.
오케이. Go.
One, two, three.
Wow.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 있으시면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네요. 63만 깁이면 한 45,000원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럼 저희 나라 물가랑 비교했을 때도 저희 나라 집라인 타면 5만원이 넘어가잖아요. 물론 라오스 물가치고는 비싸긴 한데 그래도 그럴만한 가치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지금 살짝씩 비가 오는데 비 쏟아지기 전에 빨리 타고 돌아가겠습니다. 네, 호스텔에다가 오토바이 주차해놓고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뭐 먹을지 찾아보고 있는데 어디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냥 돌아보고 있습니다. 시장인가봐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귀엽네요. <laughs> 애기들 노는 데인가봐요. 길거리들에 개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laughs> 아, 진짜 비오라오 이거는 라오스 떠나면 생각날 것 같아요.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라오스 소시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그냥 일반 소시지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삼겹살 같은 거 구운 것 같은데 진짜 맛있는데요? 와, 맛있다 여기. 닭인 것 같아요. 이런 그냥 닭맛. 소세지랑 삼겹살 같은 이게 더 맛있네요. 생선. 아, 두툼하네. 그냥 담백한 조기 먹는 느낌? 맛있네요. 맛있다. 우와. 생각 없이 씹었는데 안에 꼬치 들어있었어요. 아무튼 오늘 팍세 도착도 잘했고 제가 타고 싶었던 집라인도 잘 탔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일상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제 다리를 치길래 깜짝 놀라 쳐다보니까 고양이였어요. 뭐 이거 생선 줘도 되나? 왜 안 가요? 자, 진짜 마지막이야. 이제 없어. 너 나눠 먹어, 얘랑.
저거 아주. 이거 먹어. 나 몰라 그래. 오. <laughs> 아. 음. 에이. <laughs> 안녕, 잘 있어. 갈게. 안녕.